아, 그러니까 신부 사라고 했는데 내가 그날 껴보니까 내가 살 빠졌을 때잖아, 그때가.
저건 안 사?
벌써 두 번째 오는 거야, 두 번째. 여기 전에 희범이 형 왔었어. 우리 저 때 저 뒤에 됐지. 그때 저 뒤에 되니까 자갈이라.
약속망망이래. 우리 형이 알겠지, 우리 형이.
예, 우리 형이 요즘에 바빠서 전화 안.
조금이라도 있으면 되겠다. 아,
이거 살만 먹어, 살만.
요 배추도 먹지 말고 요것도 없애니까.
이거 못 먹어, 못 먹어. 아, 식감
이거 먹으면 안 돼.
아니야?
옛날에 그 보쌈 그 집 되게 맛있었는데, 인성아. 아, 경환아.
예?
그 공주에. 우리 옛날에 한번 거기 지나갈 때 보고, 야, 거기 가서 밥 먹.
아, 맞다. 그때 제가 술상무하고.
그래, 네가 그때 딱 세팅했잖아, 세팅.
응.
저거만 없었어, 우롱차만.
예. 아, 그리고 저기 있잖아요.
우롱차만 없었어, 우롱차.
여기서 진상 안 되고요. 그리고
그냥 내가 우롱차만 없었어?
맑은 것만 먹으래요.
야, 나 밥. 야, 이거. 커피 두 개? 어?
이거 제가 사겠습니다, 형님.
아니, 내가 살 거야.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 카푸치노. 이거 뭐였지? 였나?
왜, 태연이 숙제 안 했대?
아, 형님.
먹어봐, 인성아.
예.
기분 나쁘면 빨리 이거 먹고 해치워.
알겠습니다, 형님.
이거 맛있네. 어? 인성아.
예.
아니, 이게 나는 그래도 약 독하는 거야? <laughs> 말 조심해야지.
자, 고르십시오. 청포도.
야, 상철이 이제 저 동네 마실 나온 아저씨다.
여기서 니네 집 가는 것도 끝나고 나면 한 30분?
수도 있으니까.
니네 집까지. 우리 이제 가는 대로 하고 좋은 추억 감사드리고 장갑도 받았겠다. <laughs> 깨끗한 마음으로. 소고기? 소고기? 소고기 때 보는 거야, 소고기?
응. 아, 예. 여기죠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꽉 찬다.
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